안녕하세요. 박 교수입니다. 오늘 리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돌아가는 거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ETF 승인 임박이라면서 호재 뉴스는 터졌는데 정작 차트는 지금 별로 좋지 않죠? 이거 단순한 조정 아니라는 거예요. 세력이 시장 전체를 조종하고 있다는 명백한 근거입니다. 자, ETF라는 당근 하나 던져놓고요. 그 뒤에서 가격은 반대로 흔드는 거예요. 이거 세력의 전형적인 양동작전입니다. 먼저 시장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너무나 투자 심리 위축되어 있죠. 자, 이럴 때마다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세력은요, 공포를 만들고요. 개미는 스스로 무너집니다. 지금 뉴스 보세요. 자, 이더리움 리플 거래량 감소, 투자 심리 위축. 자, 이 문장 하나면은 됩니다. 세력 입장에선요, 개미 멘탈 흔들기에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세력이 하는 방식은 진짜 간단합니다. 먼저 거래량 죽이고요. 악재 기사를 다 던집니다. 그리고 공포 분위기 만들죠. 개미가 끝났네 하고 던지게 됩니다. 그러면 세력은 마지막에 조용히 주워 담는 거예요. 그리고 개미는 매번 똑같이 합니다. 손절하고 나면 다시 반등, 상승 나오면 뒤늦게 추격 매수, 조금만 눌리면 불안해서 또 던지고요. 그럼 수익은 결국 누가 가져가요? 세력이 가져가겠죠. 그런데요, 기사 안에도 답이 있어요. 양적 긴축 종료 예고. 자, 이거요. 중장기 자금이 유입된다는 거죠. 즉 기본 펀더멘탈은요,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금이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 멘탈이 흔들리는 거라는 겁니다. 보세요. 자, 개미들 꼬시더니 들통난 작전 세력. 자, 실제로 시장 뒤에서 가격을 조작하고 있다는 공식 확인이죠. API를 이용한 거래량 부풀리기, 인위적인 호가 조작. 자, 이게 다 무슨 뜻이냐면 가격이 올라가는 척 급락하는 척 연출해서 개미 심리를 정확히 통제한다는 겁니다. 유동성 낮을 때 세력은요, 가격 급등 급락을요, 인위적으로 만들고 그걸 뉴스랑 엮어서 공포 혹은 탐욕으로 몰아넣습니다. 즉 시장요, 가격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조작된 심리로 움직인다는 거죠. 이제 리플 차트 보시면요. 자, 가격 반등은 나왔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줄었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자, 진짜 매수세가 아니라요, 세력이 숨 고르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진짜 반등이면요, 거래량이 동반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거래량 없이 가격만 들어 올렸죠. 이건 세력이 공포 구간에서 모은 물량요, 테스트 반등으로 수익 구간 진입 가능성 확인하는 단계라는 겁니다. 또 하나 지금 윗꼬리 계속 달리고 있잖아요. 이거 아직 개미 물량 완전히 털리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즉 반등 중에서도 개미가 던지면 세력들이 계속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럼 차트 흐름에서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이 나옵니다. 바로 리플, 세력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이 말은 뭘 의미하냐? 지금 리플의 방향, 차트가 아니라 일정이 그 방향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지금 리플은요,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리플 투자하실 분들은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lockup 해제, 자, 두 번째로는요, 토큰 소각인데요. 지금 리플 가격 흐름요, 이 두 가지 이슈에서 완전히 갈릴 겁니다. 이번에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되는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인데요.
이게 뭔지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 시장에는요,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가둔 물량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규모가 지금 상상을 초월한다는 건데요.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요, 100조 개 이상 잠겨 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자, 오늘 불안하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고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단과 고래들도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죠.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 펌핑, lockup 해제, 그리고 매도 폭탄 투하하면서 대폭락이 나와요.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팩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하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입니다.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 바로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lockup 해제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라는 거죠. 실제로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처음 보는 흐름 아니에요. 이미 과거 리플에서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하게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UX링크 2024년에 10배 상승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우연 아니라는 거예요. lockup 코인에는요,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 모르면 평생 물려요. 흐름은 항상 똑같습니다. lockup 한 달 전에 이렇게 조용히 매집되는 구간이 있고요. lockup 2주 전부터는 세력이 슬슬 물량 정리 시작합니다. 그리고 lockup 직전에는 가격 펌핑하면서 추격 매수자들 다 학살시켜버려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펌핑 이렇게 터지고 나서 들어간 사람들은 100% 물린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반짝도 아니고 장대양봉 이렇게 미친 듯이 연속으로 터지면서 수직 상승합니다. 이때 쫓아 들어간다고요? 아니요, 절대 올라가는 속도 못 이기고요. 매도 못하고 그냥 고점에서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이렇게 저점에서 선점해야 되거든요. 솔레이어 400%, 퍼지펭귄 500%, 크로노스 400% 이게 다 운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거 다 전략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일정 이벤트로 먹은 수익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 리플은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토큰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이 나올 조건 이미 갖춰졌다는 얘기고요. 쉽게 말해서 이번 상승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게요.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벤트성 코인은 기술적 분석, 차트 패턴 매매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바로 날짜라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니고요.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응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요, 010-5944-9909 여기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렇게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자료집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지금 대응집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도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되세요. 부담 절대 가지실 필요도 없고 손해보실 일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심을 담아서 영상 이렇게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